저는 샤브20 지제점을 운영하고 있는 심효진 대표입니다. 샤브20 같은 경우 직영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, 이 가게를 운영하면서 느끼는 애로점을 사장하고 똑같이 느낄 수 있다는 거, 그런 부분이 하나 또 달랐고, 그리고 창업할 무렵에 점포 자리를 보러 다니는 거를 대표님이 직접 나서서 하고 있다는 거. 브랜드가 잘 되면은 흔히들 그렇게들 말하거든요. 우리 브랜드는 어디다 갖다 놔도 잘 된다. 근데 샤브20 대표님 절대 그런 말씀을 안 하시거든요. 될 자리에 가야 잘 된다. 그렇게 될 자리를 직접 찾아주시고 하는 부분, 그런 부분에서 참 좋았습니다. 지금 6개월 동안에 한 3억 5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매출이 오르면 오를수록 수익률은 더 좋아지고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보통 세전 기준에 가지고 한 25% 정도? 넓은 가게, 그리고 뭐 브랜드 힘, 그런 거지 않을까. 그리고 뭐 브랜드가 주는 신뢰감이, 처음에는 왔을 때는 샤브20이라는 가게에 대해서 아무도 모르셨는데, 차츰 오시면서 이제 이 가게를 믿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고, 그리고 본사에서 지원해주는 어떤 재료들이 일관되게 움직여주고 있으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보통 평당 한 400 정도? 저희가 홀 보이는 면적만 200평이지만 바깥에 또 있고 외장 공사도 있고, 저희 주차장 같은 경우도 새로 정비를 다 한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저희 할 때는 그 정도 금액이었어요. 보통은 창업하는 사람들끼리 얘기로 1년 안에 뭐 투자비가 회수될 정도면은 베스트다 얘기를 하는데, 충분히 6개월 해봤을 때는 그 정도는 가능할 걸로 보이고 있고, 그래서 그런 거 볼 때면 좀 더 빨리 했으면 좋았을 걸 하는 <laughs> 생각도 들 때가 있습니다. 프랜차이즈를 이것저것 많이 해보셨는데 버는 돈 없이 너무 손해가 많으셨던 분이거나 정말 요식업에 뛰어들어서 내가 한번 의지를 한번 불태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문을 두드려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샤브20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셨으면 본사나 대표를 믿고 가시면 되고, 만약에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한다면 그 고민을 계속 더 하시라고 말씀하고 싶어요.